이천이십오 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Science, 과학은요, is concerned with, concerned with 하면 뭐뭐와 관련이 있다. 뭐와 관련이 있다? Accumulating and understanding, 축적과 이해와 관련이 있는데요. 뭐에 대한? Observations 돼 있네요. 관찰들, 뭐에 대한? Of the physical world 돼 있네요. 물리적인 세상의 관찰의 축적과 이해하는 것에 관련이 있습니다. That understanding, 그 이해는요. That understanding alone, 단독, 그 이해 단독으로는 solve no problems, 어떤 문제도 해결하지 않습니다. Individual people, 개인, 개개인의 사람들은요, have to 뭐뭐 해야 된다. 저 뭐 해야 된다? Act on, 뭐뭐에 따라 행동해야 됩니다. 뭐에 따라? That understanding, 그 이해에 따라 행동해야 됩니다. 뭐를 위해서? For it to help solve problem. 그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우리는 그 이해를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우리 이 문장 서술형 대비 체크해 둘게요. For instance 돼 있네요. 우리 예를 들어서 science, 과학이요. has found, 찾아냈습니다. 뭐를? That부터 regular exercise, 규칙적인 운동이요. can lower, 어, lower 하면 낮추다죠. 낮출 수 있습니다. 뭐를? Your risk, 위험인데요. 뭐에 대한? Of heart disease, 어, 심장병에 대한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Knowing this fact, 어, 이 사실을 아는 것, 우리 동명사구가 주어에 왔어요. 이 사실을 아는 것은요, is interesting, 흥미롭습니다. But 하지만 it will do nothing. 어, 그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it 앞에 말하는 knowing this fact죠. 그 사실을 아는 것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뭘 위해? For your personal health. 당신 개인 건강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Unless에서 우리 조건 부사절이 나오죠. 뭐뭐 하지 않으면, 뭐 하지 않으면 당신이요, act on it and actually exercise 돼 있네요. Act on it, 그것에 따라 행동하는 것, this fact, 그 사실에 따라 행동하고 실제로 운동하지 않으면 그 사실을 안다는 것은 당신의 건강에 건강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And 그리고 that's the hard part 돼 있네요. 그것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것이 말하는 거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Reading an article about exercise 돼 있네요. 여기도 동명사구가 주어에 왔습니다. Reading 읽는 거 뭐에 대한? 운동에 대한 기사를 읽는 것은요 is easy 쉽습니다. 다음 getting into an actual routine of regular exercise 있네요. 여기도 동명사구가 주어에 왔죠. 그럼 getting into 하면은 우리 뭔가 습관 같은 걸 들이다, 형성하다 입니다. 어떤 걸 형성한다? An actual routine of regular exercise. 규칙적인 운동의 그런 실제적인 루틴을 형성하는 것은요. Is harder. 어, 비교급이네요. 더 어렵다. In this sense, 이런 점에서요. Science, 과학은요. Really solve no problem at all 돼 있네요. 어, 우리 실제로 정말 no problem at all. 전혀 아무런 문제도 해결하지 않습니다. 이 문장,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어요. Problems, 문제들은요, are only solved, 우리 수동태죠. 어, 오직 해결됩니다. 뭐 할 때만? When people take the knowledge 돼 있네요. 사람들이요, take, 취합니다. 뭐를? The knowledge, 그 지식인데 어떤 지식? Provided by science 돼 있네요. 과거 분사니까 우리 수동이죠. 그러면 과학에 의해 제공된 그 지식을 취하고 and use it, 그것을 사용할 때에만 오직 문제가 해결된다. 그래서 우리 이 문장도 서술형 대비 체크해 두겠습니다. In fact, 실제로요. Many of humanity's biggest problems 돼 있네요. 많은 우리 인류의 큰 문제들 중 대부분은요. Are caused 수동태죠. 야기됩니다. 뭐에 의해서? By lack of action. Lack 하면 부족이죠. 행동의 부족에 의해 야기됩니다. And not 뭐가 아니라 lack of knowledge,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행동의 부족에 의해 야기됩니다. 그래서 우리 요거 십일 번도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삼 번 주제문 적어보면 행동의 힘, 과학적 이해를 실제 삶에 적용하기 이렇게 정리하고 이십삼 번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